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 허경영 주소가 서울 종로 피카디리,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허경영이가 저 양주시 하늘궁이 본인 집이다. 하늘궁, 네, 하늘궁, 하늘이 있는 궁이다. 본인이 이제 하늘 참칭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자가 주소를 서울 종로 피카디리로 이렇게 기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피해자는 주소 불명으로 기입해서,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를 주소 불명으로 기입을 하게 됨으로써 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을 관할법원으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머리를 쓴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요, 원래는 이 피해자 주소, 이 피해자 주소가 관할법원이 됩니다. 네, 그런데요, 피해자를 주소 불명으로 해놓고, 그래놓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 관할법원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 허경영 주소를 서울 종로 피카디리로 이렇게 옮겨놓은 게 아니냐, 이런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 왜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했을까요? 이게 왜 그랬을까요? 이게 아주 굉장히 많은 추론이 가능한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이 허경영 피해자 한 분이 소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손해배상 청구 소장인데요. 이분은 이 허경영이를 어, 이 허경영이를 이 준강제추행, 그것도 일곱 번, 일곱 번, 에, 이 준강제추행을 당했다. 다행히 그때 이 사진을 찍어놔가지고 사진 자료가 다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를 준강제추행으로 이 고소를 한 분이에요. 그리고 이 허경영이를 무고죄로 고소했고요. 이 허경영이가 이분의 실명을 기입해가지고 이분이 어떤 남자하고 이 짜고 삼천억을 강압적으로 요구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분이 이제 그 남자하고 짜고 이제 그 남자는 권총을 들고 조폭을 데리고 들어와서 삼천억을 요구했다. 이걸 막 실명을 거론해가지고 이분이 지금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를 에, 이 고소를 했고요. 이 스토킹, 뭐 모욕, 그리고 허위사실유포 명예훼손으로 열두 번을 올렸기 때문에 고소를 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게 열두 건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열두 건. 네, 열두 건. 이게 우리가 폭력도 뭐 열두 번이 매일 십이 일 동안 다르게 에, 진행됐다. 그러면은 그 열두 건 고소할 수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에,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에, 그분에 대해서 이 허경영이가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라는 거예요. 손해배상 청구.
네, 참 기가 막힙니다. 이 허경영. 그리고 이 허경영 주소는 서울 종로구 피카디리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피카디리. 이 기가 막히네. 이 피카디리가 하늘궁인가요? 그러면? 네, 이 허경영이가 있는 곳이 하늘궁. 우주만물 창조신이 있는 곳이 하늘궁인데, 하늘궁이 이제 옮겼나요? 참 기가 막힙니다. 예, 본인이 하늘궁이 예, 우주만물 창조신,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이 껍죽거리고, 그리고 이자가 예, 참칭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하늘궁을 통해서만 천국에 간다. 이게 완전히 헛소리를 했는데, 이자가요, 예, 피카디리로 주소를 올렸다. 이게 하늘궁이 이전된 게 아니냐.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러면서 이 변호사를 이 다섯 명, 네, 이 변호사 다섯 명을 이 박땡땡, 김땡땡, 뭐 하땡땡, 김땡땡, 박땡땡 해가지고 다섯 명을 넣어가지고 이 담당 변호사가 다섯 명이다. 다섯 명. 네, 그리고 에, 피고인인 어, 이 피고는 에, 주소 불명, 에, 주소 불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울중앙 에, 지법에다가 에, 여기에다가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오백만 원을 에, 그리고 에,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 에, 십이 퍼센트 비율의 에, 금원을 지급하라. 네, 그리고 이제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네, 이렇게 이제 가집행할 수 있다. 그러면서 또 가압류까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이런 판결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여성분은 시각장애도 있고요. 또 이 간암 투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얼마나 잔인하냐. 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어서 이분이 지금 강력하게 이 허경영이를 이게 이제 이 가압류도 취소해달라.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고, 저 허경영이를 이 무고죄, 그리고 이 스토킹 처벌죄, 그리고 이 모욕죄, 거기다 이제 준강제추행, 이게 칠 회를 했다는 거예요. 칠 회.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자에 대해서 열두 번, 열두 번을 올렸기 때문에 그 열두 번 건건이 다 고소장을 넣어서 이자를 아주 그냥 강력하게 심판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 허경영이가 이자가 미륵부처다. 이게 완전히 뭐 자비를 베푸는 미륵부처다. 뿐만 아니라 이자가 재림예수다. 이 사랑을 실천하는 재림예수다. 이 헛소리를 떠들어대는데 이자가 앞다르고 뒤다르다. 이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 그리고 뒤에서는 전에 어떤 한 여성하고 뭐 동거설이네 낙터의 설이네 해가지고 뉴스에 막 엄청 나왔습니다. 그 여성이 한이 맺혀가지고 막 녹취록을 틀어냈죠. 막 사이다 맛이 어쩌고 저쩌고 뭐 난리가 났었습니다. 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허경영이 절대로 이자를 용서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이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서울중앙지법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 허경영 재판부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분명히 이걸 알게 되면은 저 허경영을 절대 보석 허가를 안 해줄 것이다. 그리고 추가 기소를 통해서 저자를 강력하게 잡아댈 거다. 그리고 저자가 지금도 계속 유튜브 채널에다가 가스라이팅을 하는 내용을 본인 신이다 하면서 계속 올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저자가 완전히 뭐 정회원 모집해라, 뭐 그리고 축복 장사를 하고 대리인을 내세워가지고 또 천국 티켓 장사를 하고 있다. 이런 모든 이 탄원서가 계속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 내용도 탄원서로 들어가서 이 허경영이를 절대로 이자를 보석해줘서는 안 된다. 이 보석 석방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